Welcome back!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20일째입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Create, 만들다, 자라다. Create, 만들다. Create, 만들어내다, 창조하다, 창작하다. Re, 다시. Create, 만들다. Recreate, 기분을 다시 만들다, 재현하다, 기분을 전환시키다. In, 위에. Crease, 자라나다. Increase, 증가하다, 늘다, 늘리다. Increase, 증가. D, 반대로. Create, 자라다, 줄어들다, 감소하다. Decrease, 수량 정도 등이 감소하다, 줄다, 감소시키다, 줄이다. Decrease, 감소. Con, 함께. Crete, 결합되어 자라 꽉 차고 탄탄한. Concrete, 정보 등이 알차고 구체적인, 확실한, 콘크리트로 만든. Re, 다시. Recruit, 늘리다. Recruit, 모집하다, 조직, 군대 등의 사람을 채용하다, 모집하다. 신병, 신입사원. Cred, 믿다. Cred, 믿다. 신용을 통한 거래, 결과물들을 믿고 인정하는 것. Credit, 칭찬, 신용 거래, 외상 거래. 공로, 대학 이수 학점. 입금하다, 믿다, 신용하다. In, 없는. Cred, 믿다. Incredible, 믿을 수 없는, 믿어지지 않는.
놀랄만한, 뛰어난, 엄청난. Creed, 신념, 신조, 원칙, 종교상의 교의. Grant, 믿다, 승인하다, 믿고 주다, 요청을 승인하다, 권리, 상, 학위 등을 부여하다, 수여하다, 인정하다, 특히 정부에서 주는 보조금. Cult, 경작하다, cult, 경작하다, cultivate, 재배하다, 능력 등을 개발하다. Cult, 경작을 시작하며 생긴 것. Culture, 문화, 문명, 미술, 문학, 음악 등의 지적, 예술적 활동, 교양. Agri, 농지. Cult, 경작하는 것. Agriculture, 농업, 농사, 농학. Colony, 식민지, 특정인 동식물의 집단, 부락. Cur, 달리다, 흐르다. 주의, 관심, 돌봄. Cur, 달리다. Current, 현재의, 현행의, 물, 공기, 전기 등의 흐름, 생각 등의 경향, 풍조. Cur, 달리다. Curriculum, 달리기 코스, 교과 과정, 이수 과정, 교과목. Ex, 밖으로. Cur, 달리다. Excursion, 특정 목적을 위한 짧은 여행, 소풍, 억. 뭐뭐에게로. Cur, 달리다. Occur, 발생하다, 일어나다, 생각 등이 떠오르다. Cure, 병이 낫도록 돌보다, 치료하다, 문제 등을 해결하다, 치료, 치료약, 해결책. Query, 관심 있는. Curious, 호기심이 강한, 무엇을 알고 싶어하는, 이상한, 묘한. Eck, 뭐뭐에게, care, 주의를 기울이다, accurate, 집중한, 정확한, 정보 수치 기계 등이 정확한, 정밀한, damn, 손실, 비난, damn, 손실, damage, 손해, 손상, 훼손, 손해를 입히다, 훼손하다, con, 강력히, damn, 비난하다, condemn, 비난하다, 책망하다, 뭐뭐에게 형을 선고하다. 자, 오늘도 승리하세요.